중국 남송시대에 그 양만리라고 하는 시인이 있었습니다. 그가 쓴 시 가운데 납전월계라고 하는 시에 우리가 잘 아는 문구가 있습니다. 화무십일홍이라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붉은 꽃이 열흘을 넘을 수 없다라고 하는, 아무리 붉은 꽃이라도 열흘이 지나고 나면은 꽃이 시들게 마련이다라고 하는 시대의 무상함을 노래한 그런 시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은 다 변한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것이 영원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변하거나 변질되어지거나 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영원한 시간 속에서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 주님이 우리 가운데 은혜 베푸시고 계신다는 것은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는 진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 가운데를 구주로 모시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은 복 있는 인생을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변하지 않는 은혜, 또한 변하지 않는 진리와 축복이 늘 우리 가운데 있기에 세상이 요동치고 흔들리고 세상이 변한다 할지라도 세상 물결에 휩쓸려서 이리저리 쓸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그런 굳건한 믿음의 삶을 사는 복 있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 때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초대교회가 형성되어지고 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 칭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른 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칭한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 불렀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목숨의 위험이 다가오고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믿음을 놓치지 않는 그 모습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렇게 불렀어요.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회가 이제 약 이 땅에 뿌리를 내린 지 150여 년입니다마는 한국교회가 처음에 뿌리를 내릴 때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예수쟁이라고 불렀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예수쟁이라고 불렀어요. 예수쟁이, 쟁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이는 것은 거기에 전문가를 뜻할 때 쟁이라는 단어를 우리 순수한 우리말로 붙입니다. 예수의 전문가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예수 믿음으로써 당하는 그 불이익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우리의 모습을 예수쟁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요동치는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답게 예수쟁이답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다윗이 쓴 시편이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승리하는 승승장구의 삶을 살아가는 일체의 비결을 오늘 시편에 담았습니다. 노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승리케 해 주셨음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모든 면에서 승리케 하여 주신 승리의 비결을 하나님 앞에 노래하며 쓴 시편이 오늘 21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7절 마지막에 뭐라 그럽니까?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다윗처럼 흔들리지 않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이 다윗의 노래, 찬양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고 우리의 찬양이 되어지는 삶을 사는 그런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첫 번째 흔들리지 않는 승리의 비결을 오늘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삶 속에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즐거울 일이 많습니까? 괴로울 일이 많습니까? 속상할 일이 많습니까? 즐거울 일이 많습니까? 오늘 우리 살아가는 우리들은 아침에 눈 뜨는 그 순간부터 밤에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까지 심지어 잠 못 이루며 뒤척일 만큼 걱정과 근심과 염려 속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육체의 아픔과 육체의 고통 속에서 마음적으로 심란한 가운데 불안하고 염려하며 내일 일을 걱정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시편 1편 말씀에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오늘 이 시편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은 인생의 경험을 해보니까 사울 왕이, 장인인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오는 그 생명의 위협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서 십황무지에서 또 엔게디 동굴에 숨어 살면서 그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보호하여 주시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주셨음을 경험하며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블레셋으로 도망가서 미친 척 하기까지, 또 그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죽이겠다고 달려올 때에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도망가면서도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지키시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극복하게 해주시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모든 면에서 하나님께서 승승장구하게 하여 주셨음을 구원의 은혜로 오늘 그렇게 말하죠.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이거는 정말 이 다윗이 경험에서 나오는 이야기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근심, 걱정, 염려에 사로잡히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해결하여 주심으로 인하여서 다윗처럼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는 그런 찬양의 삶을 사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요, 많은 죄의 유혹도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달콤한 것으로 유혹합니다. 여러 가지 것들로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또한 문제와 어려움이 겹겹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한 고비 넘었다 그러면은 또 다른 한 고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기쁘고 즐거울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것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요, 신약의 사도 바울이 신약 성경 가운데 13권의 서신을 기록한 사도 바울이 그 가운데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는 옥중에서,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감옥에서 쓴 이 네 권의 편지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이 항상 이야기하는 것은 기뻐하라. 특히 빌립보 교인들에게 기뻐하라. 옥중에 있으면서 옥 밖에 있는 교인들에게, 옥 안에 갇힌, 감옥 안에 갇힌 사도 바울이 오히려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에 뭐라 그럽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감옥 안에 있는 나와도 함께하고 계시고 이 감옥에 하나님께서 나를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전화위복의 축복을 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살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형편과 처지가 어떻습니까? 녹록치 않은 형편과 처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뒤로 물러서고 있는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또한 사회적으로 혼탁하며 갈등 속에 여러 가지 부딪히는 갈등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서 세상 사람들처럼 절망하고 포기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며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승리의 축복을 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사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래 우리 주제의 말씀은 하박국 3장 18절 말씀입니다. 하박국 3장 18절 말씀 또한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17절, 하박국 3장 17절 말씀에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없고 없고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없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지금 상황이 부도난 상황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있는 그 나라 이스라엘 또한 부도난 상황이었습니다. 나라 전체가 부도가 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국가 부도가 나 있는 상황이고 개인적으로는 소출이 없는 그런 상황, 정말 절체절명에 살아갈 용기와 힘도 얻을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하박국 선지자는 뭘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다른 것 세상의 것 없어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에, 왜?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은 역전시키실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으로 내 삶이 충만하기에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상에 연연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양음대와 러시아 차이콥스키 음악원을 졸업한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정요한 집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요, 세계의 콩쿠르에서 다수 입상을 하시고 이 바이올린 연주자로는 세계 top class에 속한 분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2009년도에 이 북한을 탈출해서 우리 대한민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정유한 집사님이 유럽의 교환 교수로 가 있을 때에 유럽에 함께 있던 동료 교수가 주일날 교회 가기를 권합니다. 여러 차례 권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유한 집사님이 그럴 때마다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이 주일날 그냥 있지 마시고 같이 교회에 가자고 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입에서 자신의 그 과거의 이야기를 털어놓게 됩니다. 사실 우리 할아버지는 장로님이셨습니다. 어릴 때 5살, 6살 때 늘 할아버지 무릎을 베고 있을 때 할아버지가 기도하시던 모습, 할아버지가 말씀 들려주시던 모습, 할아버지가 찬송하시던 모습, 할아버지의 영향을 받고 바이올린을 연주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평양에서 추방당하고 결국은 핍박을 받다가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렵사리 이 교회를 찾아갑니다. 그 유럽 교수의 손에 이끌려서 예배당 문 앞까지는 갔는데 도저히 예배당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던 차에 예배당 안에서 찬송 소리, 연주 소리가 들려오는데 자기도 모르게 그 연주 소리, 찬송 소리에 이끌려서 예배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그 찬송 소리가 너무너무 즐겁고 너무너무 기쁘고 이 찬송이 내 마음 가운데 찾아오는 순간 마음에 있었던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찬송으로 가득 참으로 인하여서 기쁨과 그 즐거움을 도저히 감출 수 없을 만큼 그렇게 행복감을 느끼게 된 겁니다. 그때부터 몰래 몰래 교회를 찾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북한 대사관에서 눈치를 채고 이 정 집사님을 본국으로, 북한으로 소환하려고 하는 계획을 짭니다. 그것을 눈치채고는 그리고는 한국으로 그렇게 귀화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을 탈출해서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한국에 와서 교회 찬양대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싶은데 혈혈단신으로 한국에 오다 보니까 악기조차 가지고 오지 못했습니다. 악기를 구입하려고 2010년도에 돈 10만 원을 들고 서울 예술의 전당 옆에 있는 악기상을 찾았습니다. 마음에 드는 악기가 있어서 악기를 사려고 악기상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이 바이올린 가격이 얼마입니까? 물었더니 300만 원이라. 엄두가 나지 않죠. 자기는 돈 10만 원이 너무너무 귀한데 북한에서 왔기 때문에 이 한국 물정도 잘 모를 뿐더러 10만 원만 해도 큰 돈인데 300만 원이라 그러니까 엄두를 내지 못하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악기지만 할 수 없이 내려놓고 돌아서 나오는데 가게 사장님이 그 악기가 마음에 들면은 그냥 가져가시라는 거예요. 그 악기를 선물을 받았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같이 탈북한, 자신처럼 탈북한 피아니스트 평양음대를 졸업한 아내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이 정요한 집사님이 믿음의 고백을 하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북한에 있을 때에는 화려한 직함들을 많이 받았지만 한국에 온 뒤 저에게 제일 귀하고 소중한 직함은 집사라는 직함입니다. 하나님을 마음껏 믿고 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그 감격과 그 감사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집사라는 직분이 제게 제일 귀한 직분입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시편 57편 7절 말씀을 늘 마음에 간직하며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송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자 이 한국 땅을 밟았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려움과 절망과 낙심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다윗을 구원하신 하나님, 하박국 선지자에게 축복하여 주신 하나님, 사도 바울과 함께하여 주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우리의 입술에 찬송이 떠나가지 않는 그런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흔들리지 않는 승리의 비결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오늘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면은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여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죠. 기도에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늘 귀 기울여 주셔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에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기도의 응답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면 문제의 해답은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길을 알지 못하고 인생길을 갑니다. 그 인생길에 안내, 내비게이션이 되어지는 것은 주님이시라는 거죠. 우리의 육신이, 우리의 마음이 질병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질병의 치유자는 주님이시기에 주님 앞에 맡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차가 고장났을 때 자동차 정비공장에 갑니다. 전문가에게 맡기는 거예요. 내 차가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시끄럽고 떨립니다. 그러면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상황을 이야기하면 이 차 정비사들은 다 살펴보고 고쳐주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사에게 우리의 질병을 이야기하면 의사는 다 판단하고 치료해 주시는 거죠. 우리 주님 앞에 다 아뢰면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께 다 맡길 수 있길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기도와 간구로 주님께 감사하며 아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예배에 우리 유영아 변호사님 참석하셨는데, 제가 우리 유 변호사님 뭐 정치적으로 지지하려고 하는 이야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유 변호사님 어머님이 정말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셨어요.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까지 기도의 끈을 놓치지 않았던 그런 어머니셨어요. 우리 유 변호사님, 저와는 다른 모금도 유자를 쓰는데, 소위 말해서 안동 하회유씨라 그럽니다. 하회유라 그러면은 유학으로는 우리나라에서 유학의 고향이라고 하는 그런 동네가 하회입니다. 그런 집안에 종택의 며느리로 살면서 일평생 믿음의 삶을 살았던 어머니가 우리 유 변호사님 어머니셨어요. 기도의 끈을 놓치지 않았던, 매일 새벽 4시면 일어나서 기도하던 그 어머니셨어요. 그 축복을 자녀들이 다 받고 있는 거예요. 사형제가 변호사로 의사로 다 축복받았습니다. 기도의 축복인 거예요. 오늘 예배 들어오기 전에 잠깐 우리 이야기했는데, 유 변호사님 이 형님이 사고로 이 목 밑으로가 다 마비가 되는, 전신 마비가 되는 그런 사고를 당했습니다. 병원에서도 이 신경이 마비된 것이 회복이 어렵다라고 하는데, 기도하는 어머니는 될 거다고, 나을 거라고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하셨어요. 그 결과 지금은 회복해서 목발을 짚지만은 일어나서 출입할 수 있을 만큼 회복이 되신 거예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의 힘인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1장 23절 말씀에 하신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고통과 아픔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예수 이름 의지하며 기도하며 기도의 응답이 넘쳐나는 행복한 삶을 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오늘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다라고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7절 말씀을 보면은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우리의 환경은 수시로 변합니다. 환경도 변하고 우리도 변합니다. 여러분, 세월이 얼마나 빨리 변합니까? 결혼한 지 저도 마찬가지예요. 결혼한 것이 참 엊그제 같은데, 그죠? 결혼했을 때 갓 신혼생활을 하고 아이를 처음 낳았을 때 그 아이가 태어나자말자 황달로 고생했던 그 아이를 붙들고 기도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큰 아이가 29이더라고요. 원래 보니까. 참 세상이 훌쩍 지나갑니다. 얼마나 세상이 빨리 변하는지 몰라요. 세상이 이렇게 변하니까 우리가 나이 들어가면서 마음은 청춘인데 몸이 그러지 않지요. 어느 때부턴가 식사 후에 약을 먹기 시작했더라고요. 이렇게 우리는 변하며 살아갑니다. 몸도 변하고 마음도 또한 모든 상황이 다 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 또한 세상의 어떤 형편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세상에 이리저리 쓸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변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 다윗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세상이 변해도 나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지존하신 하나님이요 인자하신 하나님이기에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지존하신 하나님. 이 지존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요, 비교할 수 없는, 비교의 대상이 없으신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위에 하나님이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말씀을 이사야 45장 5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뭐라고 표현하냐면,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존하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지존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 하나님 외에 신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요, 하나님만이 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자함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하는 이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이 인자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요, 끝이 없으신 사랑의 하나님, 변함이 없으신 사랑의 하나님을 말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변화되고 변질되는 것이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세월이 흘러도 이 세상을 처음 만드실 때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을 때나 오늘이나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인자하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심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케 되어지는 복 있는 인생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늘 기도하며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그런 하나님 중심의 삶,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이 말씀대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그런 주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얼굴에 웃음이 가득한 삶을 사는 복 있는 인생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